아, 앉았어. 꿀꿀한 곳이지만 열심히 해보자고. 세하야, 세하야, 소식 들었어?
무슨 소식이요?
칼바크 턱스 체포에 공을 세운 너희한테 포상 휴가가 내려올 거래. 덤으로 나한테도 말이야. 이게 얼마만의 휴가야? 오래간만에 눈치 안 보고 낮잠 잘 수 있겠어.
휴가라고요? 그거 잘 됐네요. 겨우 밀린 게임들을 깰 수 있겠어요. 그런 의미에서 석봉이한테 한 게임 하자고 해야겠네요. 결국 구로에서 한 판도 제대로 못 붙었으니까. 이번에야말로 결판을 내겠어요.
그래, 쉴 수 있을 때 푹 쉬어두자고. 그런 의미에서 난 자러 가야겠다. 또 보자고.
천천히 둘러보세요. 세하야, 수고 많았어. 정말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네가 구로에 와줘서 다행이야.
뭐, 뭐야 갑자기 쑥스럽게 그런 말 하지 말라고. 아, 그보다 나 이제부터 휴가다. 어때? 부럽지?
휴가? 그럼 구로를 떠나는 거구나. 으이, 난 아직 알바를 더 해야 하는데.
그냥 적당히 시간이나 때워. 어차피 우리가 휴가로 떠나면 너도 할 일이 없어질 거잖아?
그야 그렇지만 그만큼 더 심심해지잖아. 그래도 네가 있어서 심심하진 않았는데.
뭐 학교에서 또 보면 되잖아. 그리고 떠나기 전에 너랑 게임 한 판은 하고 갈 거니까 걱정 마.
응, 그래. 마지막으로 한 판 붙어보자. 어, 근데 저기서 김유정 씨가 널 부르는 것 같은데? 표정이 되게 심각해 보여.
에휴, 정말 쉴 틈을 안 주는군. 게임기 켜고 준비하고 있어. 난 잠깐 유정이 누나를 만나고 올 테니까.
열심히 싸우세요.
임무가 더 위험해졌으니 조심하세요. 세하야, 얼른 이리로 와봐.
무슨 일이세요, 누나? 그렇게 심각한 얼굴로? 설마 내 휴가가 잘린 건 아니겠죠?
지금 휴가가 문제가 아니야. 부디 침착하게 내 이야기를 들으렴. 방금 전에 본부 상황실에서 연락이 들어왔어. 신강고등학교가 차원종의 습격을 받았다고 해.
네? 거기 우리 학교인데요?
그래, 네 학교에 차원종이 나타난 거야. 일단 교사와 학생들의 대피는 완료된 모양이지만 차원종들의 처리 작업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어.
왜요? 본부에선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예요?
투입한 요원들이 아직 현장에 도착하지 않은 것 같아. 이러는 사이에도 차원종은 계속 활개를 치고 있고.
누나, 저 이제부터 휴가죠? 그럼 당분간은 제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는 거겠죠?
갈 생각이구나.
말리지 마세요.
안 말려. 이제 슬슬 나도 네 성격에 적응했으니까. 그 대신에 나도 함께 가겠어. 마침 나도 오늘부터 휴가거든.
유정이 누나, 고마워요.
그런 말은 상황이 끝난 뒤에 하렴. 일단은 현장으로 출발할 준비부터 해. 관리요원 김유정입니다.